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네.
네,
왜 그러지?
감기 걸리셨습니다.
감기 걸리셨나 봅니다.
근데 감기 걸려서 이런 게 목소리가?
네, 목감기.
네.
아까 예올님이 와서 섹시하다 그러던데?
네,
자, 지금 어떤 일이 있냐면은 이 사주가 하나 있는데 이 사주를 가지고 제가 이제 퀴즈를 한번 내고 싶어요.
네.
퀴즈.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퀴즈에 동참을 할 거예요.
네,
물론 지금 이걸 듣고 계시는 수강생분들이나 또는 구독자분들도 퀴즈에 참여를 해보세요.
네,
어떤 사주가 있는데 희신이 무엇이냐? 희신.
네.
예. 자, 남자분이에요.
네.
남자분인데 사주를 좀 불러드릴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예, 호인님이 한번 부를까요? 예.
계수의 축토, 계축년, 신금의 유금, 신유월,
계수의 축토, 계축년, 신금의 유금 신유월,
신금의 유금, 신유일,
신금의 유금 신유일,
을목의 미토, 을미시입니다.
을목의 미토, 을미시입니다.
그럴 때는 신금의 유금 신유월, 또 신금의 유금 신유일,
네.
네.
이렇게. 자, 요 사주에 혹시 특징이 있으면 특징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일간이 작은 새 신금인데 주변에 작은 쇠들로 똘똘 뭉쳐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강해 보입니다.
아, 네.
아, 강해 보인다. 오케이.
네.
이분은
네.
음,
남자분이신데요.
네.
양기운이 아니고 전부 다 음기운으로
음,
네.
음팔통이시네요.
네.
네,
네.
네, 거의 뭐 여자 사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그런 사주입니다.
네,
어떤 디테일이라든가
네,
네, 네.
감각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 또요.
네, 네, 네.
그리고 도화 기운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굉장히 재주가 있으시고,
네.
음.
어, 그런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또 있나요?
그리고 이분은 아까 디테일하고 맞물리는 부분인데 현침 기운이 강해서 굉장히 을미 백호, 계축 백호에 뭐 녹을 깔고 있고 아주 그냥 샤프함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기운을 느껴지는 사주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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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장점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네, 예, 장점으로요.
장점으로. 근데 만약에 이런 분이 <clears throat> 인격을 못 갖췄다, 지식을 못 갖췄다, 지혜가 약하다 하면은 아주
네. 아, 예. 네.
아주 어, 악랄한, 예, 그리고 아주 그 뭐죠?
악날, 또 단어 있어요. 또 악날 나오고 또,
그 사이코 드라마나 이런 데서 나오는 예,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
예, 예,
어,
소시오패스?
소시오패스 뭐 이런 쪽으로 예, 그 정도도
오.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사주 아닌가요?
지금 최부님 표정 봤어요?
네.
팔짱을 딱, 네, 소시오패스?
째려봤어요?
음.
오. 자, 맞아요. 그런 기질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예민하고 예리하고 이런 게 있어요.
네,
자, <coughs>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퀴즈는
네,
아까 호유 선생님이 그랬거든요. 희신이 뭘까요?
네,
재범님한테.
네, 네,
자, 희신은 뭐예요? 희신.
희신은 이분은 지금 굉장히 이제 쇠기운들도 똘똘 뭉쳐 있고 거기에 이제 토생금까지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신강한 사주로 보여지는데 이제 다행히도 연간의 계수로 잘 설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지만 다소 부족한 걸로 보여져서 물기운이 좀 더 오면
네. 좋겠다.
좋겠다라고 보여지고, 네, 그렇습니다.
제, 네, 네, 네,
잠깐만요. 물기운이 큰 물이 오면요.
큰 물보다는 그래도 작은 물, 작은 물이 오는 게,
보다는 큰 물이 좋아요, 작은 물이 좋아요 한 것이고,
네.
네,
큰 물이 오면은요.
큰 물이 오면은
음,
내 힘이 너무 빠질 것 같습니다.
음.
너무. 그래서
호인 선생님은 이 사람이 만약에 큰 물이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큰 물이 오면 이거는 금생수가 아니라 수다금침으로 돼버리는 형국이잖아요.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예,
왜 이런 얘기는 안 하실까? 시간의 을목은 부목이 될 테고,
부목이 되고, 아, 네.
네. 흙은
흙은 다
시지의 미토 안에는 아예 관이 무력해지잖아.
정화는 꺼져버리겠습니다. 네.
음,
제가 볼 때는 이분이 남자분인데 큰 물이 오면은 부인하고 이별수가
네. 음,
벌어질 거예요.
음. 아, 부목이 돼서 그런가요?
네네, 부목이.
그 다음에 미토 안에 꺼지기 때문에
직업도 잃어버리고,
네,
자식하고도
멀어지고,
부인이 자식을 데리고 떠난다
네, 네, 네,
떠난다.
라고 통변도 할 수가 있겠어요.
네.
네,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제가 퀴즈를 낼게요. 이제
네, 네,
지금이 2025년 을사년인데
네,
이 사람이 과거 한 7, 8년 사이에 대박이 난 적이 있어요.
음,
7, 8년 사이에요?
7, 8년 전, 그러니까 사이에.
사이 그 안에요.
그렇죠. 예.
신계,
이분이 지금 보면은 굉장히 신강하잖아요.
네, 네,
사주 자체가. 근데 지금 시간에 있는 작은 나무 을목이 일간인 신금과 일지에 있는 유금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거든요.
네, 네,
그 을목만 없어져 버리면 흙과 쇠와 물로 이루어지는 토금수로 되어지거든요.
네, 네.
어,
예. 그래서 기해, 아니, 아니, 신축년. 예, 신축년이 되어지면 작은 쇠가 와가지고 저 을목을 그대로 그냥
음,
날려, 네,
없애버리면 토금수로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음, 음, 음. 그게 2021년
1년.
네, 신축년, 네.
신축년에, 오, 아주 대단해요. 훌륭하죠? 자, 그러면 2020년 경자년은요?
경자년도
<clears throat>
음,
좋지요.
음,
괜찮지요. 예. 경자년에는 을목을 없애버리는 것보다는 을경합금을 하지 않을까요?
예,
네.
경금하고 오는 걸로.
예, 예, 예.
그래서 토금수로.
또 마찬가지로 맞습니다.
오케이.
예, 예.
맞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을사년에는
네.
우리가 너무너무너무 흔한 질문이야.
음.
을사년에 사유축 합금이 될까요?
음. 그러게요.
을사년.
이게 사유축 합금이라고 하기에는 그 사화가 쇠기운으로 변한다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긴 하지만 이 사주는 냉기가 좀 있는 사주이기도 하고요, 스승님. 쇠들이 또 뭉쳐있어요. 사화 안에 있는 경금의 힘이 좀 힘을 쓰지 않나요?
제 질문에 답하고 좀 동떨어지네요.
네. 네.
사유축 합금이 되나요? 제가.
사유축 합금은
사유축 합금은 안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냥 사화는 와서 화색토를 하기 때문에, 예, 그, 뭐,
네.
여러분들 사유축 합금이 되려면은
음,
사화 안에 병화하고
네.
네.
무토는 빵 프로라 돼요. 빵, 제로.
빵 프로.
아, 네네.
그래야 합금이 되는 거예요.
안 됩니다.
그래서 다들 오시면 그런 얘기를 하잖아. 뭐 사회칙이 됐네요. 뭐 그거는 그 안에 지장간이 빵 프로가 돼야지 가능해요.
네.
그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빵 프로가 될 수는 없으니까.
네.
음,
그렇죠. 자, 됐죠. 저는 <clears throat> 제자분들한테 하루에 하나씩 꼭 내가 녹음을 해서 파일을 주겠다
네.
네네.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목소리로 아주 섹시한 목소리로 녹음을 해드렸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호인 선생님, 자, 수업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